바비가 슬라임 목욕을 한대요. 슬라임 칵테일도 마시고 슬라임 아이스크림에 슬라임 잼을 바른 토스트까지 오늘의 영상에서 신기한 미니 슬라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제시카는 슬라임을 좋아해요. 돌리는 바비 인형 팬이죠. 이 두 개를 합쳐볼 방법이 없을까요? 간단해요. 인형도 슬라임을 좋아하거든요. 그럼 바비 인형을 위해 여러 가지 슬라임을 만들어보죠. 여기 이 조그만 선인장처럼요. 물풀에 초록색 색소를 넣고 저어주세요. 붕사 몇 방울을 넣고 슬라임을 만드세요. 플라스틱 골무를 사포지에 문질러서 납작하게 만드세요. 화분이 될 거예요. 슬라임을 선인장 모양으로 만들어서 미니 화분에 넣어주세요. 줄기를 붙이고 귀걸이 바늘에 꽃 모양 스팽글을 붙여서 선인장에 꽂아주세요. 이쑤시개로 선인장에 무늬를 넣어주세요. 인형 거실에 인테리어 소품으로 좋겠어요. 따갑지도 않아요. 바비가 선인장 슬라임이 마음에 드나 봐요. 그럼 다른 미니 슬라임도 만들어보죠. 바비가 파란 슬라임으로 목욕을 하고 있어요. 스트레스가 쫙 풀릴 것 같은데요. 커다란 액체 세제 통의 밑부분을 비스듬히 잘라서 욕조를 만드세요. 아크릴 물감으로 칠합니다. 은박 마분지에 홀펀치로 구멍을 뚫고 접어서 욕조 옆에 붙인 후 구멍에 빨대를 끼워 넣어주세요. 단추와 조그만 체, 똑딱이 단추를 함께 붙이고 빨대에 달아서 샤워기를 만드세요. 빨간색과 파란색 구슬에 핀을 끼우고 펜치로 남는 부분을 자른 후 마분지 양쪽에 글루건으로 붙여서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 손잡이를 만드세요. 슬라임 글루와 색소를 섞고 액체 세제와 베이킹소다 용액을 넣은 후 섞어주세요. 파란색 반짝이 가루도 섞어주세요. 슬라임을 욕조에 넣어주세요. 음악을 크게 틀고 슬라임 목욕을 즐겨봐요. 인형들도 바쁜 하루를 마치고 릴렉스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샤워기에서도 반짝이 파란 슬라임이 나오네요. 어? 켄이 놀러왔네요. 문이 잠겼어요. 바비는 음악을 듣느라 켄이 노크하는 소리를 못 듣네요. 귀에 거품이 들어가서 말이에요. 그럼 선물은 문 앞에 두고 가야겠네요. 특이한 과일 바구니예요. 물풀과 렌즈액을 섞고 베이킹소다를 넣어서 슬라임을 만드세요. 조그만 통에 넣고 하루 동안 놔두면 기포가 사라지고 투명한 슬라임으로 바뀌어요. 과일 모양 네일 장식을 붙여서 작은 물감통에 넣어주세요. 뚜껑에도 과일 장식을 붙입니다. 켄이 선물과 데이트 신청하는 쪽지를 남겨두고 갔어요. 마침내 바비가 목욕을 끝냈어요. 어머, 손님 왔다 간 걸 까맣게 몰랐네요. 켄과의 데이트는 까먹으면 안 되죠. 와, 멋진 선물이네요. 목욕 후에 쓰면 딱 좋은 릴렉스 슬라임이에요. 켄이 바비와 소풍을 왔어요. 꿀이 뚝뚝 떨어지네요. 공원에 앉아서 쉬고 있어요. 바비가 간식으로 토스트를 가져왔어요. 베이지색 화장 스펀지를 잘라서 토스트를 만들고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귀여운 얼굴을 그립니다. 토스트에는 역시 잼이죠. 켄이 소풍을 위해 준비했어요. 물풀과 빨간 색소, 그리고 액체 세제 몇 방울을 섞어서 분홍색 슬라임을 만들고 조그만 구슬을 붙여주세요. 조그만 물감통을 잘라내서 슬라임을 넣고 뚜껑에 체크무늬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조그만 리본으로 꾸미고 네임펜으로 글씨를 써주세요. 토스트에 잼을 발랐어요. 쭉쭉 늘어나는 신기한 잼이네요. 켄에게 토스트를 만들어줬어요. 이게 바로 딸기잼 로맨스죠. 아, 친구들도 기분이 좋아졌어요. 미니 토스트와 슬라임 잼 정말 재밌죠? 돌리가 바비를 찾고 있어요. 어디 간 거죠? 어, 찾았다. 근데 슬라임 범벅이 되어 있네요. 무슨 일이죠? 어떡해. 진정해요. 제시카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요. 머리카락과 옷, 몸에 묻은 슬라임을 제거하려면 인형을 따뜻한 물에 넣고 삼십 초 정도 기다리세요. 아주 쉽게 떨어지죠? 머리를 빗어주고 드라이기로 말려주세요. 단 몇 분 만에 바비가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슬라임의 손아귀를 벗어나서 이제는 안전하죠. 다행이다. 이제 슬라임은 흔적도 안 남았네요.
바비가 친구와 함께 카페에 왔어요. 저번에 데이트 갔던 얘기를 하느라 신이 났네요. 켄이랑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때 웨이터가 왔어요. 어머, 이런 일이? 켄 아니에요? 세상 참 좁네요. 바비가 칵테일을 주문해요. 투명한 베이킹용 깍지에 끝을 잘라내고 자른 부분을 사포지에 문질러주세요. 테프론 시트에 바셀린을 바르고 핫글루를 조금 짜서 깍지를 붙이세요. 글루가 굳으면 테프론 시트를 떼어내고 남는 글루를 잘라내세요. 조그만 스타벅스 로고를 인쇄해서 붙이고 슬라임에 반짝이 가루와 별장식을 섞은 후 미니컵에 넣어주세요. 투명한 비닐을 불에 대고 살짝 녹여서 재빨리 큰 구슬 하나를 싸주세요. 같은 크기의 반구 모양 틀을 씌워줍니다. 다 되면 뚜껑을 잘라내서 송곳으로 가운데에 구멍을 뚫은 후 가는 철사를 빨대처럼 꽂아주세요. 이건 그냥 음료수가 아니에요. 반짝이 슬라임이 컵을 뚫고 나오네요. 슬라임 칵테일 완전 신기하죠? 바비 친구는 아이스크림을 주문했어요. 혹시 이것도 칵테일처럼 말랑말랑할까요? 얼른 확인해봐요. 와플콘 무늬 스티커를 비닐에 붙이고 말아서 아이스크림 콘을 만드세요. 밑부분에 핫글루를 한 방울 바릅니다. 엘머스 글루와 붕사를 섞고 베이킹소다 용액 몇 방울을 넣어서 슬라임을 만든 후 둥글게 말아서 와플콘에 넣고 반짝이 sprinkle로 꾸며주세요. 우와! 아이스크림이 부드럽게 쭉쭉 늘어나요. 이런 조그만 슬라임은 처음 봐요. 인형에게 딱 맞는 사이즈네요. 바비가 쉬면서 티비를 보고 있어요. 궁금한데 스키틀즈나 먹어볼까나? 작은 통 세 개에 물풀을 짜서 세 가지 다른 색소를 타주세요. 렌즈 액을 넣고 저어주세요. 베이킹소다도 넣고 밝은 색의 슬라임을 만듭니다. 작은 스키틀즈 봉지를 인쇄해서 투명 테이프를 붙이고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슬라임을 길게 밀어서 무지개처럼 나란히 붙여주세요. 봉지에 넣어주세요. 스키틀즈가 무지개 슬라임으로 변신했어요.
와, 멋진 슬라임이에요. 이거 재밌는데요? 빨리 다른 것도 다 슬라임으로 바꿔보고 싶어요. 제시카가 인형들을 위해 분위기를 잡아주네요. 예쁜 소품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 트렌디한 이 파인애플은 어떨까요? 킨더 서프라이즈 초콜릿 통을 자르고 반짝이 스티커 에바폼을 일 센티미터짜리 정사각형으로 잘라서 통에 붙여주세요. 파인애플처럼 만드세요. 초록색 에바폼으로 길쭉한 잎을 만들어서 위에 붙여주세요. 통이 잘리는 부분을 따라 파인애플을 나눠주세요. 엘머스 글루와 노란색 아크릴 물감, 붕사 용액을 섞어서 슬라임을 만들고 파인애플 안에 넣어주세요. 탁자에 파인애플을 올려놨어요. 어? 뭔가 수상한데요? 슬라임 냄새가 나네요. 제시카가 비밀을 말해줘요. 파인애플 안에 노랑이 슬라임이 숨어 있어요. 친구들은 슬라임과 재밌게 놀고 인형들은 멋진 소품을 얻었어요. 오늘의 인형 슬라임 어땠나요? 여러분은 바비를 위해 어떤 특이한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건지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새로운 슬라임 아이디어 놓치지 마세요.